안녕하세요. 노란장미입니다. 오늘 저희 집 안방에 있는 수경재배하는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켜봅니다. 수경재배하는 아이들을 내려놓으니까 양갱이가 와서 냄새를 맡네요. 이게 다육이들은 양갱이가 냄새도 잘 안 맡는데 이게 화초가 잎이 커서 그런지 이렇게 냄새를 맡고 다녀요. 양갱, 영상 양갱이가 다 막는다. 양갱아. <laughs> 지금 양갱이가 저 쳐다보고 있어요. 무슨 영상 켜서 얘기한다고. 저희 집에는 이렇게 안방에 이제 가습기 대신 수경을 많이 키우고 있어요. 수경으로 스파트필름이랑 싱고니움. <laughs> 양갱이 엉덩이 보이죠? 양갱, 양갱, 양갱아. 양갱 안녕하세요. 한번 해, 양갱이 안녕하세요. 화면 볼 거야? <laughs> 양갱, 화초에 냄새를 다 맡고 우리 양갱이가 평상시에 수경재배하는 아이들을 제가 높이 올려놓거든요. 이렇게 내려놓으니까 양갱이가 냄새를 맡나 봐요. 지금 양갱이가 저한테 왔어요. 요 스파트필름이랑 싱고니움, 요거는 콩고인데요. 요 콩고랑 요 물방울 페페는 제가 어저께 너무 잎이 예쁘니까 그게 물방울 페페를 보고 어저께 데려왔어요. 그래서 수경재배를 하고 있어요. 요 콩고는 몇 달 됐어요. 그래서 콩고가 좀 무난하게 크는 것 같고요. 요거 저희 집에는 요 아이도 많이 있어요. 테이블야자. 테이블 야자가 또 새집 증후군에 좋다니까 제가 방방마다 몇 개씩 수경재배 해놨어요. 테이블 야자는 잘 크는 것 같아요. 몇 년이 된 3년 키웠어요.
양갱이가 지금 제게 와서 손바닥 핥는다고. <laughs> 오늘 저희 집에 있는 수경재배가 화초를 키우시기 힘든 분들은요, 좀 수경재배 가능한 아이들은 수경재배하면 무난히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경험에는. 저도 이 싱고니움은 화분에다가 심어 봤는데 화분에서는 저도 한번 물러서 보낸 적이 있어요. 이렇게 수경재배 하니까 더 파릇파릇하고 예쁘게 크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저희 집 수경재배 소개 한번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